무섭구만. 야, 막 누군가 다 총쏘고 있고, 아유 머리 맞았네. 네, 코로비드티는 전쟁 게이밍이란데 이것도 암살 게임인가? <laughs> 뭔가 조심만 하면 안 들키겠지? 아니야, 뭔가 이거 힘들 것 같은데. 조준 안 돼서. 여기서 엑셀 밟았어. 방금 그 사람 쳤으면 웃겼겠다. 야, 똥개한테 쫓기니? 아니구나, 똥개가 넘어와서 쫓아갈 줄 알았네. 암살이라고 해놓고 암살은 안 하긴 하죠. 아, 그래도 막 싸지 끼면서 가는 것보다는 안전빵으로 게임을 끝낼 수 있으니까. 그러진 않지만. 어쨌든 무조건 결말은 학살 키트맨 했을 때도 나 그랬는데 뭘 어디야라고 <laughs> 하면서 그냥 막 둥기갖고 두드겨 패거나 아니면 칼로 찌르거나 막 했지 목격차만 없으면 돼 저기요 도착 예? 저기요 설마? 아, 어, 야, 어, 어, 아저씨, 제발, 안돼! 아, 야, 계속 치워봐, 아. 난 매일 잡혀가는 인생인가봐, 아. 아 왜차 태울 때까지만 해도 아무렇지 않게 하더만 갑자기. 내리자마자 바로 밟아서 기절시켜 인성 개쓰레기들. 어 실화연 앞에 있는 애 실화연. 어 누구세요? 응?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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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만? 응? 어? 잠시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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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잠만요. 안돼요. 목숨 안 말아줘요. 아, 어, 전쟁은 시작됐다고? 어? 어? 오지마아이안 <laughs> 돼. <laughs> 이번 거는 그냥 영상만 보고 끝났는데. <laughs> 어 The Americans have plans for all of us and his two But in less than three hours, code name Nikolai will be executed. Nikolai, sir. Nikolai is our informant in the ultra nationalist camp. He supplied the intel on the cargo ship operation. Nikola? in hell right now. We're going to walk him out. 지옥에 떨어졌다고 뒤졌다는 거야 뭐야? 아 전쟁 그뭐 그게 뭐. 야 갑자기 대통령 죽이는 거 봤더만 갑자기 어느 순간 왜 갑자기 산 촛구석으로 와갖고 안녕하세요? 예뭐 가는 거예요 벌써? 응? 예? 뭐야? 대통령 죽는거 보다가 갑자기 어느순간 난 일로 와가고 게임을 하고 있네? 헤드. 뭐 죽이는거야 뭐야? 응? 뭐야? 죽이는거였어? 야 죽인거면 죽인다고 말을 하지 몰랐잖아 안녕. 안녕. 어? 뭐요 정말 이렇게 플레이해도 되는 거야? 그냥 칼두 번만 슥슥 했는데 끝났네? 응? 어? 같이 가요. 뭐 수고려? 어? 어? 클레이머를 사용한다. 어디다 클레이머 사용하라는 건데. 뎁. 뭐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사용하라메. 사용하라메요. 사용했잖아. 오빠 스나도 있어? 헷 이거 아니야? 아아 아아 아, 야나총못 맞춰 나나 나 사격 고, 고자야 <laughs> 총 존나 못쏴콜롯시지 <laughs> 내가 괜히 하는 것 같은데 군인이 제이드에서 사격을 못 한다니 이게 뭔 개소? 리 <laughs> 페드로가 너무 힘든 건가? Guys, you smell that? Yeah, camera off. 어디로 가는 건데? 뭐야? 너 누구야? Welcome to the new Russia, Captain Price. 뭐야? 너 누구야? 뭔 팀이니? 팀원 아니하으면 그냥 확한 속과였어. 확. 아확계이아저씨 네, 정말 특이하게 생겼다. 저거 왜안 빠져? 아, 뒤에 밴드가 있구나. 난또 그냥 저거 안경만 달랑 있는데 눈에 건건건줄 알았네. 네, 안녕하세요. 난 그냥 건조하라어 밴드로 그 머리에 쓴게 아니고 어떻게 저게 눈에 붙어 있지? 그 생각했네. 와, 야 사드다. 야왜 사드를? <laughs> 야, 사드 발사하는데? 으어어 뽕 받아라 뺑. So, so, 받아라 10 low. 아, 아 누구세요 난또내 앞에서 누가가 쏜줄 알았네. 해비. 해비. 나 겁나 못 맞춰. 어? 나 게임 개못 핵. 안보였 야 적들이 안 보이는데? 뭐? 저기요, 어, 나 어디로 가? 밑으로 내려가야 되니? 따라가는 거겠지?

아, 뭐 유탄 발사기, 까다, 까다. 괜히 쓰는 건가 이거? 근데 진짜 적들이 안 보인다. 어아아 잠만야 수류탄이야 수류강은 아니. 저기요 아니 수류탄 위험 표시기를 주시하시고 게임을 하. 아니 보자마자 터졌는데 어쩌라는 거야. 보자마자 터졌어. 확실해 <laughs> 어? 보자마자 터졌다고? 보자마자 너 알라봉 들지마 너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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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왜 이렇게 게임을 힘들게 만들어? 어? 아! 어! 아! 하. 아! 하. 아! 야, 그렇게 수류탄 막 던지지 마. 쟤네들이 미쳐 갖고 막 수류탄 날린다. 어디서 쬐끼는 거야, 얘네들은? 어디 있니, 나머지 애들? 나 얘네가 싫어. 뭐야 알라봉이 씨. 호오지마세요 너냐 알라봉 쏘는 애가 아 뭐야? 좋아 어뭐 탱커 왔는데 누구세요? 누구 누구세요? 해비 아이제 우리 팀인데? 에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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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저격총 하나는 안 주고 뭐야 뭘 해먹지 어? 어? 숨지마 어디 엉금엉금 기어서 가 이씨 악어 때 나오게 어? 악어 때 나오게 뭐하는 거야 선보 뭐 하니 누구세요? 뭐 하세요? 어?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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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하. 아, 뭐야. 야, 알라봉 둔애 가운데? we a 예, 발전소로 가겠습니다. 예. 나는 요렇게 막 놀고 있었는데 애들은 먼저 간거야? 발전소로? 개새끼들 나만 보려고 한거잖아 이거 말뭐왜하라고 내려가라고? 마지막 <laughs> 공격이 시작됐다 그쪽 저격 지원만 받으면 마을 북동쪽 끝에 있는 집에 있어. 인성 개쓰레기인데 잠시만, 야, 갑자기 노래가 왜 이렇게 긴박해졌어? 밤밤, 단단, 단단. 야, 노래가 갑자기 긴박해졌는데, 야, 누가한명 뒤진다는 거 아니야? 이거? 이가 누구 죽는 듯한 느낌인데? 아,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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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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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미치 것들아! 야, 갑자기 알라모 같은 걸막 쏴질 <놀람> 게뭐 어떻게 하는 거야? 뭐야, 너, 넌 여기 왜 있니? 저격총 타는 주니? 야.

역시 총 갈고 줘야지. 갑자기 이러면 나, 나 힌, 너무 힘들잖아. 갑자기 나타나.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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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우리. <끝> <오오! 끝> 터진 당. 야 무서워 나 정말 팀킬했어. 뭐 발전기 꺼? 이거 발전기야? 공구 상자잖아 이개 살구야. 응? 음? 나 여기 있는 거 맞지? 근데 원래 팀 키라면은 걸리지 않아? 이메이모 실패 뭐 이런 거 나오는 걸로 아인 안 나오는? 쪽가? 응? 어? 야 방금 전에 총두발못 맞췄는데 어떻게 못 알아봐. 응? 어? 아. 으아! 아, 무서웠어. 너무하다. 뭐야 여기 아니야? 아, 잠만. <laughs> 방금 뭔 일이야? 야, 방금 전에 저거 니콜. 방금 전에 뭐 동료 같은 이름이 나와갖고 동료겠구나 싶어서 가만히 있었는데. 야! 일어나 이새끼야! 너 때문에 뒤질 뻔 했다. 아 고놈 때문에 또 뒤질 뻔 했구만. 아이 갑자기 적한테 이름이 떠, 안 뜨고... 아이 뜬줄 알... 아... 아이 야 우리 팀인 줄 알고 안 쌌더만. 하하이... 겁나 무섭네. 이제 저 헬기 뻥 터진다?